여기가 다 좋은데 송전탑인가 뭔가가 있어서 영 불안해.
송전탑? 오면서 봤는데 뭐 없던데?
아니, 옥상에 막 안테나 같은 게 주룩주룩 달려있잖아.
아, 이동통신 기지국 말하는 거구나.
기지? 기지가 왜 우리 집에 있어?
너가 쓰는 핸드폰 끊김없이 이용하라고 통신사가 곳곳에 설치해둔 거야.
그거 막 전자파 나와서 나 병 걸리는 거 아니야?
뭐, 뭐, 진정하고. 전자파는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인체에 유해할 정도의 영향을 미치진 않거든.
진짜?
응, 특히 기지국 전자파는 높은 주파수 대역을 갖고 있어서 인체 투과율이 낮아.
안전하니까 설치도 하는 거겠지?
그럼 전파법에 따라서 전자파 노출량이 전자파 인체 보호 기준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설치하거든. 그리고 기지국 안테나는 지평선 방향으로 설치하거든. 전자파는 이 안테나 정면 방향에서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건물 아래에서는 전자파가 급격하게 감소해. 또 옥상이나 벽면의 건설 재료 때문에 감쇄 현상이 발생해서 건물 내부에서는 십 배에서 백 배 정도 감소돼.
듣고 보니 일상에서 기지국 전자파는 걱정할 게 못 되네.
그치. 막연한 불안감보다는 정확한 팩트체크가 필요한 이유지. 아무튼 이제 송전탑 안 무섭지?